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형 현재 시점에서 파자 분석을 통한 한자 학습 풀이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징은 각골문, 설문해자 최대한 배제하고 주어진 한자만을 가지고 최대한 활용하는 학습 방법이 이천이십사 년형 학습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 번 사슴록입니다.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범, 지범이죠. 머리 두입니다. 두 개이기 때문에 머리 두 자를 중복으로 사용했다고 봅니다. 그래서 머리 덜 두, 덜이라고 하는 것은 복수를 의미합니다. 그 다음 걸다걸이죠. 걸다걸이 굉장히 자주 동, 저, 등장합니다. 때문에 한자사랑이 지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머리 둘, 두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옥편에는 없습니다. 그 다음 견줄비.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사슴 머리를 한번 생각해 보죠. 사슴이 머리가 뿔이 몇 개가 있다는 얘기죠. 걸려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머리 위에 걸려 있는 것처럼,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죠. 그 다음 이게 보면은 화려한 집처럼 보입니다. 전체를 집이라고 보는 거죠. 사슴뿔을 말이죠. 그래서 머리들이 사슴 뿔이 여러 개 걸려 있는 집처럼 되어 있는 사슴의 머리 모양입니다. 견줄비라고 하는 것은 비수비죠. 비수비. 자, 비수를 또는 숟가락을 같은 방향으로 놓고 견주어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견줄비 또는 비교할 비자입니다. 사슴뿔과 견주어 되는 것은 사슴이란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은 사슴이 가장 이쁜 특징이 뭡니까? 사슴뿔입니다. 그 다음 늘씬한 다리죠. 그래서 뿔과 다리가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은 뭐다? 사슴이란 뜻입니다. 집처럼 생긴 뿔과 예쁜 다리를 가지고 있는 동물은 사슴이란 얘기입니다. 사슴록 되겠습니다. 녹각, 녹각, 뿔각자죠. 사슴뿔을 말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티끌진자입니다. 흑토죠. 흑토, 흑토입니다. 그 다음 이 글자가 사슴록입니다. 사슴록의 생략형입니다.
원칙적으로 쓰려면은 사슴록 전체를 다 쓰고 흑토를 사용하겠지만 그래서 생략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잡한 걸 싫어하니까. 그래서 견줄비가 생략되고 흑토만 집어넣었죠. 그래서 티끌진자가 됩니다. 티끌진, 흙 위에 사슴이 지나가니까, 사슴이 무리가 지나가니까 먼지를 일으킨다는 얘기죠. 티끌진 되겠습니다. 천세, 천세. 그 다음 세 번째 뿌릴 쇠자입니다. 쇄신하다 할 때 쇠자입니다. 뿌릴 쇠자입니다. 물수변이죠. 물수변, 삼수변입니다. 물수변, 삼수변. 그 다음 남은 것이 고울려입니다. 고울려. 그 다음 사슴록이죠. 그래서 이 전체가 고울려자, 고울려자도 됩니다. 고울려. 윗부분만 해도 고울려자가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물을 곱게 간다는 것은 뿌린다는 거죠. 그래서 물을 뿌리게 되면 햇볕에 굉장히 이렇게 뭡니까, 무지개 빛깔처럼 아름답게 보입니다. 그래서 물이 곱게 뻗어나갈 때는, 고운 모습을 보일 때는 뿌릴 때다. 그래서 뿌릴 쇠자가 되겠습니다. 뿌릴 쇠. 어떤 색깔의 조화, 빛의 아름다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쇠소. 뿌려서 청소를 한다는 얘기겠죠. 쇠소. 자, 사 번 고울여자가 나왔습니다. 사슴록입니다. 사슴록. 그 다음 하나 겹칠 몹니다. 하나씩 겹쳐 있다는 얘기죠. 하나씩 하나씩 겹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사슴의 뿔 겹쳐져 있죠. 그 화려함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슴의, 그러니까 고울연대 구체적으로 사슴을 정확히 설명해 주고 있는 거죠. 사슴이 곱다는 겁니다. 고운 게 뭐냐? 동물 중에는 사슴이다. 이런 뜻을 내포되어 있습니다. 해서 고울려 빛날려 사슴, 사슴록을 제외되고 요 윗부분만 해도 고울여자입니다. 옥편을 찾아보시면 고울여자가 되겠습니다. 겹쳐 덮어, 겹쳐서 덮을 모 한결같이 하나로 겹치면은, 하나로 겹치면은 그 모양이 곱다 이런 얘기입니다. 단색보다도 여러가지 색이 어울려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빨간색 하나보다는 빨로파라 하면 좀 더 고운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고울려, 고울려인데 뭐가 곱단 말이야? 이러면은 구체적으로 사슴이 곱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슴록이 들어가도 고울려자가 되겠습니다. 고운데 보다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사슴이다. 고울려자가 되겠습니다. 화려하다, 화려하다. 그 다음 오 번 드릴천, 추천할 천입니다. 풀초죠. 풀초. 풀초머리라고도 합니다. 머리라고 하는 것은 이 한자의 머리 부분에, 머리가 가장 윗부분에 있겠죠. 이 발이겠고요. 머리, 발이죠. 그래서 위는 윗부분에 사용되기 때문에 풀초머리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풀초머리. 풀초머리, 풀, 풀 아래에 뭐가 있습니까? 사슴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풀과 사슴을 섞어서 한약을 달였다. 그것을 추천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는 대충 풀은 산삼을 의미하겠죠. 산삼. 여기서는 산삼과 사슴을 같이 한약재로 달여서 드시는 것을 추, 추천합니다. 그래서 추천할 천, 추천하려면 뭔가를 줘야 되겠죠. 그래서 드릴 천, 서류를 주든 뭘 주든 줘야 되겠죠. 그래서 드릴 천, 추천할 천 되겠습니다. 공천, 공천 굉장히 많이 듣던 용어입니다. 여섯 번째, 경사경입니다. 경사경, 걸다걸, 또 걸다걸이 나오죠. 걸다걸이 또 나옵니다. 오편에는 없습니다. 이 한자. 다음 사슴록이죠. 사슴록, 걸다걸, 마음심, 뒤져올칩니다. 사슴 한 마리씩 걸고 마음속에 뒤쳐져 오면서 온다는 거죠. 경사스러운 날을 의미합니다. 경사스러운 날에는, 옛날에는, 과거에는 사슴을 선물하기도 했나 봅니다. 과거에는 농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친인척들이 굉장히 멀리서 오죠. 네 시에 동시에 오는 것이 아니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오니까 뒤쳐져 온다는 거죠. 사슴 한 마리를 가지고 걸고 오는 마음으로 경사스러운 날에 온다는 거죠. 뒤쳐져 온다라고 하는 것은 앞서거니 뒤서거니 온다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경사, 경, 경축이죠. 경축.
다시 설명해 보면 일 번 사슴록입니다. 집범 머리들 두 걸다걸 견줄비입니다. 집처럼 머리가 집처럼 걸려 있는데 다리와 견줄 수 있는 것은 사슴이란 얘기입니다. 동물이, 동물 중에서 사슴이 굉장히 예쁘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슴 하면 예쁜 다리죠. 그 다음 웅장한 사슴뿔 이렇게 되겠죠. 사슴뿔과 다리는 견줄 수 있는 동물은 사슴이다. 사슴록 되겠습니다. 이 번 티끌진이죠. 사슴록의 축약형이 되겠습니다. 견줄비를 떼내고 대신에 흙토를 집어넣죠. 견, 사슴록 전체를 쓰게 되면 글자가 굉장히 길어지고 복잡해지니까 생략을 한 겁니다. 그래서 흙 위에, 흙 위에 사슴이 무리로 지어서 하면은 먼지를 일으킨다. 티끌진 되겠습니다. 진세. 뿌릴 쇠자입니다. 삼 번 물이 곱게 보인다는 거죠. 이때는 물을 뿌리게 되면 햇볕에 반사되어서 영롱한 색으로 바뀌죠. 굉장히, 그러니까 여기서 어, 폭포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맑은 날에 폭포에 물이 떨어지면 굉장하죠. 그래서 폭포가 마치 뿌리는 것처럼 보이죠. 쫙 흩어지잖아요. 물, 물결이, 물방울이. 그래서 뿌릴 쇠자입니다. 물이 아름답게 보일 때는 뿌릴 때다. 뿌릴 쇠. 사 번은 고울려자입니다. 고울려, 밑부분만 해도 고울려라고 했죠. 사슴록입니다. 고울려, 빛날려, 고운 사슴은 구체적으로 사슴이다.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슴록, 고울려, 고울려, 빛날려가 되겠습니다. 화려하다. 다섯 번째, 드릴천, 추천할 천입니다. 풀초머리죠. 풀과 사슴록, 풀과 사슴이 혼합되어 있는, 혼합되어 달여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드리겠습니다. 드릴천, 추천할 천. 여기서는 풀이 아마 산삼이라든가 인삼이 아닐까 추측할 수가 있겠습니다. 기타 좋은 뭐 한약재도 있겠죠. 여섯 번째, 경사경자입니다. 사슴록, 걸다걸, 마음심, 뒤쳐져 옳지, 뒤져 옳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슴을 걸고 마음속으로 경축을 하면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온다는 거죠. 경사, 경자가 되겠습니다. 경축.
이 한자의 특징은 주어진 한자만을 가지고 파자 분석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각골문에 의하면, 설문해자에 의하면 지금 하나 뭡니까? 한자도 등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어진 한자만을 가지고 최대한으로 활용해서 학습하는 것이 시간이 흐른 후에 기억하기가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학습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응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